말씀 속을 걷다 성경 통덕기도의 231차 오늘의 통덕은 오바디아 1장입니다. 에돔의 운명 오바디아 1장 오바디아의 묵시라 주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알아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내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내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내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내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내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내 아래에 함정을 파니 내 마음에 지각이 없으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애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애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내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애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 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한 사람 같았느니라. 내가 형제의 날곧그 재앙의 날에 방광 안할 것이 아니며 유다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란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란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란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 즉, 내가 행한 것이 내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이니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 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살를 것인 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으니라 그들이 내겝과 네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라스에 있는 자들은 내겝의 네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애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이제 오바디아 일장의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에돔의 운명. 첫째, 이언서 가운데 가장 짧은 책인 오바디아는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에돔은 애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과는 피를 나눈 형제입니다. 하지만 에돔은 유다가 멸망당할 때. 예루살렘이 공격당할 때 적들을 도왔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형제에 대한 사랑을 위반한 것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보시고 징계를 내리십니다. 둘째, 오바데아에 대해서는 이름 말고는 알려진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바데아는 여호와를 섬기는 자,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오바데아는 예루살렘이 점령되는 과정에서 애돔이 보여준 적대적인 태도를 목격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셋째, 오바디아는 1절로 16절까지 그리고 17절로 27절까지 이렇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단락은 애돔의 멸망의 원인을 통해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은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의 뿌리를 받고 있습니다. 육체를 가지고 무기를 삼는 자는 육체로 망합니다. 자신의 힘과 지혜를 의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형제들에게 행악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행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죄의 보응은 반드시 임합니다. 둘째 단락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다루고 있습니다. 나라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영토와 모든 것이 회복될 것입니다. 넷째, 에돔이 가진 문제의 근원은 교만입니다. 에돔은 하나님이 그들을 헐어 부수실 때까지 스스로를 높이 쌓아 올렸습니다. 요절은 15절입니다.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 즉, 내가 행한 것이 내 머리로 오라갈 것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말씀 속에서 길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생명과 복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